그것도 탈탈탈 털어야죠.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털어서 넣는 거예요. 이야, 기가 막힌다? 기가 막히네요. 그 양말도 탈탈탈 털어요. 그렇지. 이렇게 가지런히 널어보세요. 이야, 어마어마하다. 엄마 도와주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?
응.
제 효자예요?
응.
저 효자입니다 해야지. 그리고 또 탈탈탈 털어야죠. 까먹을 뻔했네. 어? 그렇지, 그렇지. 이야, 이야, 잘한다. 엄마 도와주는 거 좋아하는 아기 손 좀 들어보세요.
저요, 좀 설거지 할게요.
<gasps> 설거지도 한다고요?
응.
설거지하고 또 뭐 할 거예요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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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아, 탈, 탈, 탈. 설거지하고 또 뭐 할 거예요? 엄마 도와주는 것 때문에. 엄마 도와주러 뭐 할 거예요, 또? 설거지하고. 생각해 보세요. 또 뭐 할 거예요? 뭐 할 수 있어요?
빵 만들게요.
<gasps> 빵도 만들어요? 우와.
하나 어디 갔지?
하나 더 어디 갔지? 엄마 또 찾아줄게요. 짝이 맞는 거, 짝 맞는 거 지금 찾는 거예요? 웬일.